신들의 전령, 헤르메스. 깊은 밤, 고요한 아르카디아의 동굴에 별빛이 스며들었다. 그곳에서 여신 마이아는 천상의 사내 아이 헤르메스를 낳았다. 태어나자마자 아이는 기이한 빛을 발했다. 요람에 잠시 머문 것도 잠시, 헤르메스는 세상으로 나섰다. 그의 작은 눈빛에는 장난기와 지혜가 동시에 빛났다. 그는 신들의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영리한 존재였다. 아직 해가 뜨기 전 헤르메스는 형 아폴론의 신성한 솟대를 발견했다. 그는 솟대의 발자국을 거꾸로 보이게 하려는 교묘한 속임수를 생각해냈다. 그는 기발하고 대담했다. 솟대를 몰아 숨긴 후 동굴로 돌아온 헤르메스는 거북이 등껍질로 악기를 만들었다. 그는 그것을 리라라 불렀다. 장난기 가득한 신의 손에서 아름다운 창조물이 탄생했다. 태양이 떠오르고 솟대를 잃은 아폴론은 분노하며 동굴로 찾아왔다. 헤르메스는 시치미를 떼며 자신이 갓난아기일 뿐이라 주장했지만 아폴론은 그의 눈 속에서 진실을 읽었다. 두 신은 올림포스 최고의 심판관 제우스에게 나아갔다. 아폴론은 정중하게, 헤르메스는 꾀를 부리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다. 아버지 제우스는 미소 지었지만 진실은 알고 있었다. 제우스는 막내 아들의 영리함과 대담함을 칭찬했다. 그러나 정의는 세워져야 했다. 제우스는 헤르메스에게 솟대를 돌려주라고 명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권위와 애정이 담겨 있었다. 헤르메스는 솟대를 돌려주었다. 그리고 사과의 뜻으로 자신이 만든 리라를 아폴론에게 건넸다. 아폴론은 아름다운 악기의 소리에 매료되어 분노를 잊고 기뻐했다. 아폴론은 헤르메스에게 우정의 상징으로 지팡이를 선물했다. 제우스는 그에게 신들의 전령이자 여행자의 수호자라는 중요한 임무를 맡겼다. 이제 헤르메스는 올림포스를 날아다니는 신이 되었다. 그는 길을 잃은 자들을 안내하고 메시지를 전달하며 교역과 예술을 축복했다. 영리하고 재치 있는 신, 헤르메스는 올림포스에서 가장 바쁘고 사랑받는 신 중 하나가 되었다.